여러분, 혹시 두산그룹 시가총액 얘기 들어보셨어요? 이게 사 년 만에 열 배나 뛰었다고 하네요. 칠천팔백억 원에서 무려 칠조 팔천억 원으로요.
네, 정말 놀라운 변화죠. 특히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원자력 에너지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 그 흐름 속에서 두산이 아주 흥미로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전엔 좀 중공업 이미지가 강했는데 요즘 보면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이라고 하죠. 그거부터 엔비디아의 칩에 들어가는 소재까지 만든다니. 어.
네, 에이아이 혁명이 어떻게 보면 기반을 닦는 그런 역할을 하려는 것 같아요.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니라 뭐랄까 기업의 체질 자체를 바꾸려는 시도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러분이 주신 자료들, 특히 금융감독원 보고서 같은 걸 좀 자세히 보면서요. 두산이 왜 갑자기 어, 향후 삼 년간 이조 육천억 원, 이 엄청난 돈을 투자하기로 했는지 그 배경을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이게 그냥 돈을 많이 쓴다 이건 넘어서서 두산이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그 점을 좀 집중해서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조 육천억 원, 진짜 큰 돈인데 구체적으로 어디에 이렇게 많이 투자하는 건가요? 그리고 어, 회사에 부담은 없을까요?
일단 돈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재무 상태를 보니까 올 일 분기에 현금성 자산만 삼조 원이 넘더라고요. 부채 비율도 안정적이고요. 그러니까 실탄은 충분한 거죠.
아, 돈은 있군요. 그럼 그 돈으로 뭘 하려는 걸까요?
가장 큰 덩어리는 역시 그 차세대 에너지원 개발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에만 일조 삼천억 원 이상이 들어가고요. 두산 밥캣, 건설기계 쪽에도 일조 원 정도 투입이 됩니다.
음, 에너빌리티에 집중하는군요.
네, 박정원 회장이 연초부터 SMR, 또 수소연료전지, 전자소재 이런 신사업을 막 강조했거든요. 결국 기존의 두산밥캣 의존도를 좀 낮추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실히 잡겠다는 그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역시 핵심은 그 SMR 사업 같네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 업계의 티에스엠씨가 되겠다고 했다면서요. 이게 어떤 뜻이죠?
아, 에스엠알이요? 이게 소형 모듈 원전인데 기존 대형 원전보다 크기가 한 십분의 일 정도로 작아요.
십분의 일이요? 엄청 작네요.
네, 그래서 필요한 곳에 좀 더 쉽게 지을 수 있고 안전성도 더 높다는 평가를 받거든요. 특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처럼 전기를 엄청나게 많이 쓰는 곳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요즘 데이터 센터 전기 먹는 하마라고 하던데요?
맞아요. 그래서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이 에스엠알에 엄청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자기들 데이터 센터 전력용으로요.
아하, 그래서 TSMC 비유가 나오는 거군요.
네.
대만의 TSMC가 fabless 기업들, 그러니까 설계만 하는 회사들의 주문을 받아서 반도체를 대신 생산해 주잖아요. 그것처럼 두산 에너빌리티는 에스엠알의 핵심 부품, 뭐 원자로라든가 증기발생기 같은 것들을 전문적으로 만들어서 공급하는 일종의 SMR 생산 공장, 파운드리 역할을 하겠다는 거죠.
이야, 포부가 대단한데요. 근데 원전이라는 게 기술도 어렵고 나라마다 규제도 다르고 좀 복잡하지 않나요? TSMC 모델이 여기서도 통할까요?
어, 그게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쉽지는 않겠죠, 당연히. 근데 에스엠알은 기존 대형 원전이랑은 좀 시장이 다를 수 있다는 기대가 있어요. 표준화된 모듈을 대량 생산하는 방식이라서요.
아, 약간 공장에서 찍어내듯이요?
그렇죠. 그래서 특정 국가가 주도하기보다는 글로벌 공급망 협력이 중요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두산은 이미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 같은 SMR 선두 기업들하고 협력하면서 기술력을 보여줬거든요. 생산 능력도 갖추고 있고요.
음, 기반은 다 까놨군요.
네. 그래서 박지원 회장이 향후 오 년간 SMR 육십이 기 수주 목표를 제시한 것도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다는 표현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AI 시대의 또 다른 축, 반도체 소재 이야기도 해봐야죠. 엔비디아 AI 가속기에 들어가는 동박적 층판 씨씨엘 공급. 이게 또 대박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두산 전자사업 부문 매출이 처음으로 연 일조 원을 넘었어요. 이게 사실상 엔비디아 지피유에 들어가는 씨씨엘 덕분입니다.
씨씨엘이 정확히 뭐 하는 부품이죠?
그 반도체 칩이랑 메인보드를 연결해주는 핵심 기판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AI 때문에 이게 수요가 폭발한 거죠. 김천 공장은 지금 막 백 퍼센트 넘게 돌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와, 백 퍼센트 넘게요.
네. 작년 사 분기에만 엔비디아 쪽 매출이 천억 원 넘었고 올해 초에도 비슷하다고 하니까요.
이게 근데 잠깐 반짝하는 건 아닐까요?
더 기대되는 건 엔비디아가 곧 내놓을 차세대 칩 있잖아요. 블랙웰. 거기에 들어갈 씨씨엘 생산도 이미 시작했고 품질 테스트도 통과했다는 겁니다.
어, 그럼 계속 이어진다는 거네요.
그렇죠. 수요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크죠. 게다가 하반기에는 에프씨씨엘이라고 더 얇고 휘어지는 동박적 층판 공장도 새로 돌린다고 해요. 이게 스마트폰 같은 데 많이 쓰이는 건데 고난도 기술이라 전 세계 세 곳 정도만 생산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기술력이 상당하군요.
네, 기술 기반으로 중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한 모습이죠.
들어보니까 진짜 AI 시대에 딱 필요한 두 가지, 그러니까 전기, SMR, 단 두뇌의 부품, 씨씨엘, 이걸 다 잡겠다는 전략이네요.
정확합니다. 딱 그 두 축이죠.
그럼 다른 에너지 분야 투자, 예를 들어 가스터빈이나 수소 연료전지 투자는 이 큰 그림이랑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그것도 다 연결됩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워낙 많이 쓰니까 에스엠알만으로는 부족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잘하던 발전용 가스터빈 기술도 계속 활용하는 거고요.
최근에 사우디에서 큰 계약도 따냈죠. 삼조 사천억 원 규모로요.
아, 가스터빈도 여전히 중요하군요.
네, 특히 초대형 스팀 터빈은 이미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장기적으로는 탄소 배출이 없는 수소 연료전지 이쪽에도 투자를 하는 거죠. 자회사인 두산 퓨얼셀에요. 거의 천억 원 가까이 투자하는데요.
수소 연료전지는 어떤 점이 좋은 건가요?
특히 에스오에프씨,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비중을 늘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기존 방식보다 발전 효율이 더 높아서 이십사 시간 안정적인 전기가 꼭 필요한 데이터 센터에 아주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가져가면서 에이아이 시대의 전력 수요에 빈틈없이 대응하겠다. 이런 전략인 거죠.
와, 정말 치밀하네요. 이러니 시장이 열광할 수밖에 없겠어요. 주가도 엄청 오르고 증권사들도 다 좋게 보고요.
네. 전자사업 부분 성장세라던가 에프씨엘 신공장 가동 기대감 이런 것들이 다 맞물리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죠. 결국 보면 두산이 성공하는 이유는 에이아이 혁명하고 에너지 전환이라는 이 시대의 큰 흐름을 정확하게 읽었다는 거예요.
타이밍이 좋았네요.
얘는 원전이 훌륭한 에너지원이라고 말했잖아요. 그런 시대적 요구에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또 예전처럼 국가 주도로 수출하는 방식에서 벗어나서 엔비디아 같은 글로벌 기업이랑 직접 파트너십을 맺는 방식으로 바꾼 것도 주요했다고 봅니다.
정리를 좀 해보면 두산은 에이아이 시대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안정적인 전기 공급 문제와 고성능 칩의 핵심 소재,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하겠다. 이걸 목표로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고 시장은 이 변화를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여러분께 이게 왜 중요할까요? 단순히 뭐 한 기업이 잘 나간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산업, 굴뚝산업이라고도 불렸던 기업이 최첨단 기술 시대의 핵심 주자로 변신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서로 관련 없어 보이던 산업들이 에이아이라는 큰 파도 속에서 어떻게 만나고 영향을 주는지 볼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두산이 에스엠알로 원전 파운드리라는 정말 큰 꿈을 꾸고 있잖아요.
네, 원대한 꿈이죠.
근데 이 원자력 에너지라는 게 아시다시피 개발 기간도 엄청 길고 돈도 처음에 많이 들고 또 안전 문제나 규제 같은 예상 못한 변수도 늘 존재하거든요. 과연 두산이 이런 어려움들을 다 헤치고 계획대로 순항해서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혹시 기술적인 문제나 환경적인 변수 또는 뭐 더 싸고 빠른 다른 에너지 기술이 갑자기 등장해서 두산의 계획에 좀 제동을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런 부분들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